16번 0이 아닌 실수 t에 대해서 두 곡선과 y는 t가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하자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P점과 Q점의 x좌표를 구할 수가 있는데 P점의 x좌표 같은 경우에는 로그 2의 x랑 y는 t랑 같다라고 해주면 되겠죠. 여기 x좌표는 2의 t제곱이 돼요. 자, 그리고 이 Q점의 x좌표도 똑같이 구해줄 수 있겠죠. 로그 4의 x랑 t랑 같다. 그러면 여기 x좌표는 4의 t제곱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은 t가 양수일 때예요. 자, 그래서 삼각형 OPQ의 넓이를 ST라고 한다 했죠. OPQ 삼각형은 여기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ST라고 한다 했어요. 자, 그럼 기역부터 볼게요. 자, 기역에서는 S1이죠. 그러니까 t가 그림처럼 양수일 때 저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PQ로 보면 되는 거죠. 그럼 t가 1일 때니까 여기 x좌표 4에서 여기 x좌표 2를 빼면 되니까 곱하기 2, 높이는 1이 되겠죠. t가 1일 때니까. 그래서 S1 계산해봤더니 1이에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어서 니은 볼게요. 자, 니은에서는요, S2랑 S-2 사이의 관계를 묻고 있어요. 자, 일단은 우리 S2는 이 그림에서 똑같이 구할 수가 있겠죠. 2분의 1 곱하기. 자, 이번에는 여기 4의 제곱 16에서 2의 제곱 4를 빼는 거니까 곱하기 12, 그리고 높이는 2가 되겠죠. 그래서 S2를 구해봤더니 그 값은 12예요. 자, 그러면 S-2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는 이번엔 t가 마이너스 2일 때니까 여기 음수일 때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어보면 되겠죠. 자, 여기를 y는 t인데 이 t가 음수일 때죠. 실제로 구체적으로 마이너스 2가 필요한 거니까 y는 마이너스 2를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요, 마이너스 2랑 여기 p랑 만나는 여기가 세로 p로 되는 거고 여기가 지금 세로 q라는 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식은 어떻게 돼요? 로그 2x랑 마이너스 2랑 같을 때, 그러니까 여기는 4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때 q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로그 4의 x랑 마이너스 2랑 같을 때니까 4의 마이너스 2제곱, 그때는 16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자, 삼각형 OPQ가 이번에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이번에 선분 QP는 4분의 1에서 16분의 1 빼는 거예요. 16분의 3이 되겠죠. 곱하기 16분의 3, 높이는요. 자, 요거 마이너스 2인데 높이는 양수니까 2를 곱해야겠죠. 그래서 요 값이 16분의 3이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 64 곱하면 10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니은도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디귿 보겠습니다. T가 양수일 때 t의 값이 증가하면 s-t분의 st의 값도 증가한다 라고 돼 있죠. 자, t가 양수일 때 st는요. 이번엔 구체적인 숫자를 넣을 필요 없이 그대로 2분의 1 곱하기 4의 t제곱 마이너스 2의 t제곱. 자, 얘가 선분 PQ의 길이. 높이는 그냥 t가 되겠죠. 곱하기 t. 얘가 st고요. 그다음 s의 마이너스 t죠. T가 양수일 때니까 이번에 요게 y는 마이너스 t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그걸 그대로 식으로 적으면 돼요. 여기 로그 2x랑 마이너스 t랑 같다. 2의 마이너스 t제곱. 로그 4의 x랑 마이너스 t랑 같다. 그럼 q점의 x좌표는 4의 마이너스 t제곱. 자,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4의 마이너스 t제곱 곱하기 높이는 마이너스 t는 음수니까 높이는 똑같이 t를 곱해야겠죠. 자, 따라서 s-t분의 st. 자, 요 값은요. 자, 여기서 2분의 1 약분될 거고 t, t 없애주고 그러면 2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4의 마이너스 t제곱 분의 4의 t제곱 마이너스의 2의 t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변형을 해야 되는데, 자, 얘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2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에 4는 2의 제곱이니까 요거 2의 마이너스 2t제곱으로 볼 수 있죠. 분의, 자, 요거는 2의 2t제곱으로 보고 마이너스 2의 t제곱. 자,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럼 일단 분모를 2의 마이너스 t제곱으로 묶으면 요거 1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묶을 수 있고, 분자는 2의 t제곱으로 묶으면 2의 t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자꾸 약분을 시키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2의 t제곱 곱하면 얘랑 똑같아지죠. 자, 다시. 자, 여기에다 2의 t제곱 곱하면 그럼 분모는 2의 마이너스 t제곱에 여기다 2의 t제곱 곱하면 2의 t제곱 마이너스 1 되죠. 그럼 분자에도 2의 t제곱 또 곱해야 돼요. 그럼 2의 t제곱 한 번 더 곱해주고 원래 있던 거 2의 t제곱 마이너스 1까지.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얘는 지금 어디까지 온 거냐면 2의 t제곱 곱하기 2의 t제곱 나누기 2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되죠. 전부 다 밑이 똑같잖아요. 그럼 2의 t 더하기 t, 그다음 분모 있는 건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죠. 그러면 2의 3t제곱, 즉 요거는 8의 t제곱이죠. 자, 그럼 뭐라 했어요? t의 값이 증가하면 얘 값이 8의 t제곱인데 이건 밑이 1보다 큰 지수함수죠. 당연히 증가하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되는 거예요. 자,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